네, 안녕하세요. 파이썬으로 코로나 예측 프로그램 만들기라는 주제로 강연을 진행하게 된 세종과고 1학년 주상우입니다. 이제 여러분 마스크 착용하느라 많이 힘드시죠? 이제 코로나19가 시작된 지 벌써 2년이 넘었습니다. 코로나19에 대한 예측이 좀 더 빠르고 정확했더라면, 그랬더라면 조금 더 빨리 마스크를 벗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동시에 우리의 미래에 비슷한 전염병이 있을 때 더더욱 예측이 더 빠르고 정확해야 한다는 생각도 들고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도 직접 코로나의 미래를 쉽게 예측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게 오늘 한번 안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먼저 기본적인 전염병을 예측하는 모델인 SIR 모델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염병을 예측하는 가장 기본적인 모델은 SIR 모델입니다. SIR 모델은 보이시는 과학자 케맥과 맥켄드릭이 만든 모델인데요. 이들은 이 모델을 통해 노벨상을 받았고 이 모델은 현재까지도 가장 기본적인 감염병 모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 SIR은 미분을 활용한 모델이기 때문에 쉽게 풀기 위해서 한 가지 기호가 필요합니다. 이제 가운데 보이시는 dx분의 dt라는 기호만 이해하시면 앞으로 나오게 될 개념은 모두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d는 간단하게 변화량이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dx분의 dt는 시간의 변화량으로 x의 변화량을 나눈 값, 즉 시간당 x의 변화량이라는 뜻입니다. X에는 길이, 수량 등등 다양한 값이 들어갈 수 있지만 오늘은 주제가 주제이니만큼 사람 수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제 그렇다면 dx분의 dt 값을 알고 또는 식을 알고 있을 때 어떻게 하면 x 값을 알 수 있을까요? X의 처음 값을 알고 있을 때 단위 시간마다 dx분의 dt를 더하면 됩니다. 당연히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또 단위 시간이 작게 계산할수록 연산은 많아지고 이걸 멋있게 말해서 적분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이제 많은 수학자, 과학자들이 적분을 이제 수학식으로 푸는 방법도 있지만 컴퓨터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정리되지 않은 미분 적분식을 사용할 때 컴퓨터를 이용하면 프로그램이 일일이 단위 시간마다 더해주는 수고를 해주기 때문에 유용하게 풀 수 있습니다. 이제 SIR 모델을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SIR에는 가장 기본적으로 세 변수가 있는데 이제 이름 그대로 SIR입니다. 먼저 S, 흔히 취약자 수라고 하는데 면역이 없고 확진된 적이 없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병에 걸릴 수 있는 사람이고요. I는 감염자 수로 확진되어서 다른 사람들을 전염시킬 수 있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R은 확진 후에 회복해 면역이 생겨 전염되지 않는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자, 이제 식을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제일 쉬운 R부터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으시면은 7일 뒤에 격리 해제를 하잖아요. 이처럼 일정 기간 후에 사람들은 격리 해제를 하고 전염병에서 회복되어 면역이 생긴다고 볼 수 있습니다. 회복 기간이 길어지면 사람들은 더 오래 확진된 상태에 있으므로 크게 보면 회복자 수가 줄겠죠. 그렇다면 어느 날 하루에 나온 회복자 수는 이 회복 기간에 반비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지금 감염자가 많을수록 회복되는 사람들 역시 많을 겁니다. 그래서 회복기의 역수를 감마로 뒀을 때 dr분의 dt는 감마 i로 둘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감염자 수입니다. 감염자 수는 확진자가 많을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확진자와 접촉하고 코로나에 걸릴 가능성이 높은 사람, 즉 취약자 수가 많을수록 감염이 더 빠르고 많이 진행되겠지요. 여기에 베타라는 계수 하나만 곱해주겠습니다. 베타 SI만큼 증가합니다. 단 여기에서 주의할 점이 있는데 회복된 사람들은 감염자 수에서 빼줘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di분의 dt는 베타 si 마이너스 감마 i가 됩니다. 이제 s는 매우 매우 간단합니다. 저희는 여기서 출생과 사망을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즉 전체 사람 수의 합은 일정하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S 플러스 I 플러스 R 이 전체 사람 수이므로 SIR의 변화량을 더했을 때 0이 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di분의 dt, dr분의 dt, ds분의 dt를 합했을 때 0이 되고 그럼 ds분의 dt가 마이너스 베타 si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 식을 쓴 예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메르스 당시의 SIR 그래프의 예측과 실제입니다. 파란색이 취약자 수, 빨간색이 감염자 수, 초록색이 회복자 수이고 이제 예측과 실제를 비교해 봤을 때 비교적 일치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이걸 코딩해서 만들 수 있는 파이썬이라는 걸 알아보겠습니다. 파이썬을 설치하고 실행하는 방법은 여러 인터넷에 다양하게 나올 거기 때문에 그걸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먼저 변수라는 개념을 알아야 합니다. 변수는 특정 값을 저장하는 공간을 뜻합니다. 이 값은 변수라는 이름답게 계속해서 바꾸거나 계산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 프로그램에서 계속 바뀌는 수들, 즉 SIR과 이들을 계산할 수 있으면서 동시에 이들을 계산하는 데 필요한 ds분의 dt, di분의 dt, dr분의 dt 역시 변수로 지정해 줄 것입니다. 파이썬은 변수를 만들 때나 변수에 어떤 값을 넣어줄 때 변수는 값과 같은 형태로 만듭니다. 수학의 등호가 아니라 변수에 어떤 값을 대입한다는 의미입니다.
파이썬은 숫자나 문자를 사칙 연산할 때 곱하기, 나누기, 더하기, 마이너스 대신 별, 슬래시, 더하기, 마이너스를 씁니다. 수학과 다른 점은 곱하기는 별로, 나누기는 슬래시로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while문입니다. while문은 while 뒤에 있는 조건이 참일 경우 계속 반복하는 코드입니다. 파이썬에서 숫자는 0이 거짓이고 나머지 모든 수는 참입니다. 저희는 무한 반복을 해야 돼서 while true로 놓고 하는데 여기서는 while true 또는 while 0이 아닌 수 또는 while 5는 3보다 크다, while 3 곱하기 5는 5보다 크다 등 사칙 연산과 부등호를 이용한 예시를 제시하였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turtle이라는 프로그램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turtle은 파이썬에서 제공되는 기본 모듈입니다. turtle은 어린이 및 초보자가 파이썬을 쉽게 배울 수 있게 만든 모델인데 그림을 그리는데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됩니다. 아, 잠시만. 네. 이렇게 여러 가지 예시가 있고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는데 사용되기 때문에 오늘은 이 turtle로 그래프를 그려볼 겁니다. turtle 창을 불러오는 코드는 from turtle import 별입니다. 이렇게 하면 turtle 창이 불러와져서 그림을 그릴 수 있고요. 이제 turtle로 쓸 수 있는 기능을 알아보자면 그릴 수 있는 펜을 불러주는 명령어는 t1은 turtle입니다. 그리고 이제 더 여러 개를 만들 수 있다, 펜을. 그러면 t2, t3를 써주면 되고 앞으로 이 펜에 명령을 할 땐 t1점을 붙이고 명령을 하면 됩니다. 이제 t1.pen color를 쓰면 색깔을 바꿀 수 있고 좌표를 설정할 땐 set x, set y를 통해서 x좌표와 y좌표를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이제 다 알았으니 실제 프로그램으로 코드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turtle을 불러온 후 펜을 서로 다른 색으로 3개 불러옵니다. 각각 SIR 그래프를 그려줄 겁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초기 시간 t, 계수 베타와 감마, 다만 파이썬에서 베타와 감마를 쓸 수 없기에 대문자 b와 소문자 r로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SIR의 초기 값들을 정해줍니다. 이제 while문을 통한 무한 반복문을 만들고 ds분의 dt, di분의 dt, dr분의 dt 값을 계산하는 코드와 이 값들을 기존 SIR에 더해서 이를 SIR 공간에 다시 대입해주는 코드를 써줍니다. 마지막으로 각 펜들의 X축 값과 Y축 값을 정해줍니다. 이때 X축은 시간이고 Y축은 SIR 값으로 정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간 1초가 지나갑니다. 그러면 직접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래프가 잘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The darkest hour is that before the dawn. 한국어로는 이제 가장 어두운 시간은 바로 해 뜨기 직전이다 라는 속담인데요. 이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일화로 SIR 모델을 만든 사람 중 아까 말씀드린 캐맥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캐맥은 실험과학자였다가 26의 젊은 나이에 화재로 눈이 멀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론과학자로 전향하여 이 SIR 모델을 만들고 노벨상을 수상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처럼 계속해서 과학에 대한 관심을 가져주신다면 어떤 시련과 역경이 오더라도 끝까지 노력하여 멋진 과학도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